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더 뉴 트레일블레이저 부분 변경 모델이죠. 새로운 트레일블레이저 모델 시승을 위해 나왔는데요. 이 인 일 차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뒷자리에 앉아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과 전체적인 치수 자체가 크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전과 마찬가지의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운전자가 운전하기 편한 자세로 맞춰놓은 상태, 약간 B필러에서 조금 뒤로 온 상태인데도 이 상태에서 무릎 공간은 주먹 한 개 정도가 남고요. 그리고 머리 위 공간은 이렇게 닿지 않고 아주 여유롭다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렇게 부족한 정도는 아닙니다. 등받이 각도는 뭐 따로 조절이 불가한데 이 상태에서 등받이 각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조절 안 된 것 같지? 응, 안 되는 것 같구나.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달리 에스유브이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더 디자인적인 측면이나 이런 공간성적인 측면에서도 확실히 이런 에스유브이다운 느낌이 나는데요. 가운데 송풍구는, 이열 송풍구는 이번에도 적용이 되지가 않았고요. 옆에 열선 시트 기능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기본적인 armrest cup holder가 있고요. 또 선루프 크기 자체가 여기 이 열 뒤까지 위에까지 상당히 좀 큼지막하게 있어 가지고 개방감은 좋습니다. 창문은 이렇게 끝까지 다 내려가고요. 어, 내려가는 건 원터치인데 올라가는 건 원터치가 아니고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독서등은 이 손잡이 쪽에 있고요. 그리고 일 열 시트 아래 발밑 공간도 에스유브이 모델답게 여유가 있고요. 가운데 턱도 그렇게 높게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가운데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 또 유에스비 단자, C타입도 하나가 더 있고요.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이제 액티브 모델이고요. 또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었는데 사륜 구동 같은 경우에는 torsion beam base의 Z-Link 서스펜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아직 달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승차감은 뭐 그렇게 뭐 특별하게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한 그런 첫인상은 아니고요. 그냥 무난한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국내 승용차 수출 누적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단지 내수뿐만 아니라 또 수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전과 비교시 좀 판매 가격이 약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높아져 가지고 판매 가격 인상에 대한 좀 우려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최근에 다른 신차들도 좀 가격이 많이 높아지고 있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제 경쟁 모델들 대비 판매 가격에 있어 가지고는 경쟁력이 그렇게 크게 있다고 보여지진 않는데요. 같은 브랜드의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더 큰 크기를 지니고 있지만 powertrain이 이거보다 낮은 일 점 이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 급 차이는 있지만 공간성 자체에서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더 큰데도 가격은 좀 더 비싸고, 또 셀토스보다도 더 비싸고 코나와 거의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쉐보레 관계자에 따르면 기존에는 없었던 뭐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기본화하고 무선 폰 프로젝션, 또 팔 인치 클러스터와 십일 인치 디지털 스크린을 이렇게 기본화하면서 좀 판매 가격이 높아졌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사양 추가를 감안하더라도 판매 가격은 확실히 조금 많이 인상된 편입니다. 그리고 기존 모델에는 있었던 에이치유디와 내비게이션이 빠졌고요. 또한 트랙스 크로스오버처럼 국내 사양에는 추가가 되리라 희망했던 이런 오토 홀드 기능은 빠졌습니다. 이제 고속 구간에 올라와서 이렇게 달리는 중에 승차감도 꽤 나쁘지 않은 무난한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 편안하다고까지 좀 느껴지는 이열 승차감인데요. 생각보다는, 예상보다는 꽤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차급을 감안하면은 사실 이 정도 급에서 이열 승차감을 그렇게 크게 기대하기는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주행을 함에 있어서 이열에서 진동이라든지 충격도 잘 흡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소음 같은 경우는 확실히 뒤에가 좀 가깝다 보니까 뒤에서 이렇게 들려오는 그런 소음이 조금 유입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소재 같은 경우는 확실히 차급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고급 소재가 사용이 되지 않잖아요. 플라스틱이 좀 많이 사용되고 이런 손에 닿는 부분의 촉감도 그렇게 막 썩 좋은 수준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로운 공간감, 그리고 또 편안한 승차감이 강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상당히 넓게 펼쳐져서 개방감이 높은 것도 또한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생각보다 이열 승차감 괜찮네요. 트랙스보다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분 변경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내외관 디자인을 대폭 바꿨다고 하는데, 외관보다는 확실히 이런 실내에서 저 앞쪽에 클러스터 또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지는 팔 인치, 십일 인치의 디지털 스크린을 적용한 것이 가장 좀 눈에 띄는 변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런 부분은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동일한 사양이고요. 또한 트림의 운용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이제 기본 트림들이 있고 그 위에 상위 트림으로 알에스와 액티브 트림으로 이렇게 나누죠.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이제 액티브 모델인데요. 외관에서도 액티브 트림만의 좀 차별화 디자인 디테일들이 더해지지만 이런 실내에서도 이런 스티치나 시트 컬러라든지 그리고 또 헤드레스트 약간의 디자인 디테일들이 더해진 것이 특징입니다. 아, 참고로 알에스 trim 같은 경우에는 이 스티어링이 D컷 타입으로 들어가는데 액티브 트림은 이렇게 동그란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고요. 외관 같은 경우 알에스는 이 이니셜이 랠리 스포츠에서 기인한 조금 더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면 액티브 트림은 오프로드에 좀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시승에서는 이제 오프로드 코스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과연 이 사륜구동을 탑재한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가 또 얼마나 또 이런 험로 주파력을 보여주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외관 이야기로 들어와서 액티브 트림은 이제 블랙 bowtie 엠블럼이 적용이 되고요. 라디에이터 그릴에 티타늄 크롬 그릴바 그리고 또 그릴 insert가 적용이 되고, 범퍼 하단부에 두꺼운 크롬바를 적용해서 조금 더 터프한 이미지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듀얼 머플러, 그리고 휠도 십팔 인치 액티브 전용 이 알로이 휠을 적용하고 있고요. 외장 컬러의 경우 알에스는 여덟 가지 외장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것에 비해 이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지 외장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실내 인테리어 컬러는 이 블랙 한 가지 색상입니다. 아 그리고 또 루프 컬러 같은 경우에도 알에스는 이제 블랙 컬러, 또 이 액티브는 화이트 컬러가 좀 다르다는 점이 차별화 요소고요. 네, 이제 운전자를 바꿔서 일 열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powertrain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일 점 삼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륜구동 모델에는 무단 변속기, 또 지금 타고 있는 사륜구동 적용 모델에는 하이드라매틱 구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백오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사 점 일인데요. 확실히 이렇게 가속하는 과정에선 삼기통 특유의 이제 쥐어 짜내는 듯한, 뭐 좋게 말하면 효율적인 거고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정말 쥐어 짜내는 듯한 이런, 어, powertrain 반응성을 느낄 수가 있긴 한데요. 그리고 아까 이 열과 달리 일 열 운전석에 앉으니까 이런 엔진 소음이 조금 더 크게 들어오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기량 차이가 있다 보니까 트랙스크로스오버 일 점 이 터보 모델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powertrain 출력이긴 한데, 다른 경쟁 모델들, 예를 들어 기아의 뭐 셀토스 일 점 육 터보와 비교하면은 출력도 그거보다 확실히 작죠. 그래도 상대적으로 저배기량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뭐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이득을 볼 수 있긴 하겠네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저공해 삼 종 인증을 받아 가지고 공용주차장 할인이라든지 그런 혜택도 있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사륜구동 탑재 모델은 복합 연비가 십팔 인치 타이어 기준 십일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인데요. 연비 수준도 그렇게 썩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또 그렇게 또 확 떨어지는 수치는 아닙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이 열에 송풍구가 이쪽에 없다 보니까 어, 똑같이 에어컨 컨디션 상태에서도 어, 일 열보다 <laughs> 이 열이 더 덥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을 함께 켜놓은 상태에서 달리고 있는데요. 차간거리 세팅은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차로 중앙을 꽉 물고 달리는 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이탈 방지 보조에 그칩니다. 또 트레일블레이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selectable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가지고 에이더블유디의 전륜 구동, 구동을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드라이브 모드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지는 않고요. 체커기 모양 버튼을 눌러가지고 조금 더 역동적인 powertrain 반응성을 가져갈 수 있긴 한데 모드 변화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이 앞쪽에 계기반과 센터 스크린 이렇게 이어진 거는 진짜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거의 동일한 동일한 이제 이 부품을 아예 갖다가 얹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 앞쪽에 대시보드도 마찬가지고요. 어, 하지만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다른 점은 이제 비상등 버튼 스위치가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이 우측에 있는데 트레일블레이저는 가운데 커다랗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뭐 이렇게 꾸준히 가속을 하면은 속도를 끌어올릴 수는 있긴 한데요. 확실히 이 차급이 그렇게 또 퍼포먼스를 요구하는 장르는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게 데일리로 타기에는 그렇게 또 나쁘지 않은, 뭐 부족하지는 않은 성능이긴 한데 경쟁 모델들 대비해서는 좀 출력이 부족한 느낌은 사실입니다. 또한 컴팩트이긴 하지만 에스유브이만큼 확실히 이런 전방 시야 확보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룸미러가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마찬가지로 조금 지금 시대에서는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는 이런 룸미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후측방 시야 확보는 이 사이드 미러 자체 면적이 그래도 큰 편이기 때문에 원활하게 이런 시야 확보가 용이합니다. 참고로 지금 이제 뒤에 다른 운전자분이 타고 계시는데 배기음은 또 괜찮다고 합니다. 이게 삼기통 차량이지만 또 배기음 자체는 또 의외로 썩 듣기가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장르의 컴팩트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자녀가 있는 패밀리카로는 조금 다소 작은 느낌이 있어서 보통은 사회 초년생 또는 초보 운전자들 엔트리카 개념으로 많이들 접하곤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이런 상품 구성 자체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지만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판매 가격이 이전보다 꽤 높아졌기 때문에 어, 물론 다른 브랜드 차량도 가격이 높아졌지만 확실히 이전보다는 부담감이 조금 더 높아졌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이 인 일 차로 시승을 하다 보니까 시승 자체는 그렇게 길지 않은데 목적지에 도착해서 또 오프로드 코스를 간단하게 한다니까 그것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어서 오프로드 주행에 나섰는데요. 어, 이 트레일블레이저가 트랙스 크로스오버와 가장 다른 점이 아마 구동 방식, 이 에이더블유디의 유무일 텐데요. 사실 이 트레일블레이저도 컴팩트 에스유브이로서 그렇게 정말 험난한 어, 하드코어한 오프로드 주행용 차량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에이더블유디가 또 있고 없고 차이가 어느 정도는 있겠죠. 도심 구간에서야 이렇게 험로를 마주칠 기회가 그리 자주 있진 않겠지만 어디 이제 레저로 놀러 가실 경우 경기도권이나 좀 더 멀리 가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울퉁불퉁한 이런 험로를 다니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캠핑을 위해서 어디 지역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그 캠핑장으로 가는 구간에 이렇게 바닥이 어, 움푹 패이고 또 미끄러운 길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확실히 세단으로는 좀 주파가 밑에도 닿이고 또 주파 능력도 떨어지겠죠. 거기다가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더블유디 장착 여부에 따라 가지고 또 이런 변속기 세팅도 달라지고요. 또 리어 서스펜션 세팅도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 트레일블레이저에서는 이 에이더블유디 옵션을 추가하는 게 아무래도 여러모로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호 차량 경로 출발.
이런 에이더블유디 같은 경우는 알에스와 액티브 모두 이 에이더블유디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 레버가 이제 일자형으로 위로 아래로 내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 D 밑에 L단이 있는데요. 이걸 확인을 안 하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L단으로 내려가곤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쉐보레 더 뉴 트레일블레이저와 함께 on-road 그리고 약간의 험로도 같이 달려봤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는 이제 또 걸출한 동생 트랙스 크로스오버도 생겼고요. 그리고 이 컴팩트 에스유브이 시장이 최근에 아무래도 경쟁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소비자들에게 있어서는 선택권이 넓어지면서 또 그만큼 판매에 있어 가지고는 아무래도 좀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이전보다 내외관 디자인도 업데이트하고 또 powertrain은 이전과 동일하지만 좀 여러 가지 사양들을 보강했지만 어, 빠진 부분도 있고요. 또 그리고 판매 가격도 상승이 됐기 때문에 어, 이러한 요인들이 종합적으로 소비자들의 선택에 있어서 어떠한 결과로 성과를 기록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모터피디의 정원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고 전방 교차로에서 유턴하겠습니다.
어, 사운드 시스템 좋네.